대족장님, 명령대로 봉우리를 정찰했습니다. 인간들이 산꼭대기까지 요새를 구축했습니다.
대체 무슨 계획인 거지? 전쟁을 원하는 거면 이미 충분히 기회가 있었을 텐데.
이시네알로 보라, 젊은 대족장이여.
케른, 여긴 어쩐 일이오?
자네 오크들에게 진 빚은 피로써만 갚을 수 있지. 점술가에게 갈 수 있도록 도우러 왔네. 한데 저 쇳덩이로 무장한 분홍 피부 녀석들이 말썽인가 보군.
저 분홍색 피부 녀석들은 인간이라 불리는데 바다를 건너온 우리의 오랜 숙적이요. 우리가 정상에 오르지 못하게 막으려는 것 같소.
점술가의 지혜는 모두가 누릴 수 있으니 이 주변에 서식하는 와이번들이 우리 편이 될 수도 있네. 그들은 침입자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으니까.
좋아.
힘을 내게, 젊은이.
무슨 일이죠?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준비 완료.
폭풍이 다가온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준비 완료.
명예를 위하여. 이곳은 오염되었다. 정령들조차 이곳을 버린 것 같군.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합조. 준비 완료.
연구
하피들이 와이번들을 노예로 만들었군.
내 경고한다. 돌발톱 봉우리는 우리 것이다. 이 짐승들과 인간들 모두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다. 공격하라, 자매들이여!
정령들이 동요하는,
연구 완료.
무슨 일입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네. 일하자, 일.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연구 완료.
뼈마디가 쑤시는군.
물대지 마라.
졸진의 복수.
물대지 마라.
연구 완료.
좋아.
누가
온다부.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의술사를 찾았지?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좋아.
졸진의 복수.
힘을 내게 젊은이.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물대지 마라.
뼈마디가 쑤시는군. 폭풍이 다가온다. 덤벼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누가 의술사를 찾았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이죠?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기꺼이 합조. 작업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대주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로클레갈 노갈.
폭풍이 다가온다.
무엇을 갈망하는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누가 의술사를 찾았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좋아.
명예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작업 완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도와주지.
로클레갈 노갈. 좋아.
이젠 뭘 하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꿈을 대지 마라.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힘을 내게 젊은이.
연구 완료.
로클레갈 노갈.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로클레가 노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뼈마디가 쑤시는군.
정령들이 동요하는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 온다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후를 맞이해라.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좋아.
내 목숨 어디에?
힘을 내게 젊은이.
로클레가 노가.
연구 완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크나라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후를 맞이해라.
내 목숨을 어디에?
둠해머를 위하여.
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대지 마라. 로클레가 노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내 목숨을 어디에?
명예를 위하여.
아싱고!
준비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즉시 하지.
로클레가 노가.
무엇을 갈망하는가?
꿈을 대지 마라.
폭풍이 다가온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준비 완료.
최후를 맞이해라.
뭘 원하십니까? 록타르. 적적.
정령들이 동요하는 것. 좋아.
준비 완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둠해머를 위하여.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좋아요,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일하자, 일.
로클레가 노가.
연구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 것.
어?
준비 완료.
수어부.
무슨 일이죠?
로클레가 노가.
뼈마디가 쑤시는군.
내가 도와주지.
작업 완료.
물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로클레가 노가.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작업 완료.
폭풍이 다가온다.
네.
로클레가 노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대장님,
졸진의 복수를
로크나라시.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누가 의술사를 찾았지?
졸진의 복수를.
꿈을 대지 마라.
뭘 도와줄까? 누가 의술사를 찾았지?
졸진의 복수를.
누가 의술사를 찾았지?
무엇을
갈망하는가? 뭘 도와줄까?
준비 완료.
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누굴 처치할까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뭘 도와줄까?
졸진의 복수를.
무엇을 갈망하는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연구 완료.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갈망하는가?
어디로 갈까요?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명예를 위하여.
뭘 도와줄까?
작업 완료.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뭘 도와줄까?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타스딩고!
뼈마디가 쑤시는군. 힘을 내게 젊은이.
연구 완료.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네, 록타르.
뼈마디가 쑤시는군.
내 도움이 필요한가?
이시노포라,
뭘 도와줄까? 내 도움이 필요한가?
누굴 처치할까요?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도와줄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힘을 내게 젊은이.
정령들이 동요하는
무엇을 갈망하는가? 내 도움이 필요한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뭡니까?
대장님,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서둘러라 전사들이여, 와이번들을 풀어주어라. 노클레가 노가
누굴 처치할까요?
겁을 내지 마라.
금이 가득 찼습니다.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네?
잘했네. 이 장엄한 야수들이 우리가 정상에 오를 수 있게 도와줄 걸세.
온다부.
뭘 도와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뭐야, 뭐야, 뭐야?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무슨 일이죠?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기꺼이.
거의 합조.
무엇을 갈망하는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위험하다고? 날 위협하는 거야? <laughs> 전상력이라! 알겠어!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날 위협하는 거야? 내 도움이 필요한가?
좋아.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네?
뭘 도와줄까? 훌륭한 선택이야.
뭘 원하십니까?
온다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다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바람을 타고 날아보자고.
알겠어. 뭐야, 뭐야, 뭐야?
오클레가 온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명예를 위해
아싱고.
어디로 갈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즉시하지. 뭘 도와줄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연구 완료.
이젠 뭘 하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만화가
뭘 할까요?
저 인간들이 동요하는
덤벼라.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무엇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완료.
뭘 도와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대족장, 잠시 기다리게.
그롬마쉬가 말하던 젊은 마법사로군. 우리처럼 점술가를 찾고 있나 보.
젊은 대족장, 조심하게. 저 동굴은 매복에 최적화된 곳이니.
걱정 마시오, 캐런. 난 인간들의 손에 키워졌소. 그들의 전략과 속임수를 모두 알고 있다오. 저들은 날 막을 수는 없을 거요.